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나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 나의 갈 길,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이 시간 기도하기는 오늘 하루 주어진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선하신 그 뜻을 붙잡도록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서 이 하루를 준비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되기 소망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 뜻 가운데 주인공이 되겠노라 다짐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 절로 팔 절 말씀. 요한복음 십팔 장 이 절로 팔 절 말씀.
요한복음 십팔 장 이 절로 팔 절 말씀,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아멘. 오늘의 말씀은 부르심과 관련되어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순종적인 제자들도 있었고 열정적인 제자들도 있었고 뭔가 꿍꿍이가 있었던 제자들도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이 말씀의 상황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가룟 유다의 모습과 예수님을 지키려 하는 제자들이 공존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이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것은 특정 사람을 타겟으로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향해서 사랑을 실천하였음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새벽의 말씀 제목은 특정한 사람이 아닌 모든 사람을 향한 사랑입니다. 어, 신약성경 여덟 번째 시간이죠. 주님의 제자들이, 주, 주님의 제자들이 열두 명이 있고 그들이 선택받은 그런 어느 정도의 조건들이 있다고 하는 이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제자들에게 음, 주님과 제자들의 그 이야기들, 그것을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찾아볼 때 그들에게 무언가 특별한 게 있고 뭔가 타당한 이유가 있어서 주님의 제자로 선택되었다는 그 근거가 부족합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정적으로 부르심에 순종한 모습도 있었지만 스승을 배신하고 적재, 적대자들에게 팔아넘기려 했던 제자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죠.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음, 그가 결국 예수를 판 자가 되어버렸지요. 어, 개인적으로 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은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것을 이런 영적인 긴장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크신 사랑을 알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와닿습니다. 아, 우리가 감동받을 수밖에 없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원리를 볼 때마다, 깨달을 때마다 이 말씀을 통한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언제나 감격스럽고 감사할 뿐이죠. 이 흐름이 우리의 삶 가운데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흐르기를 간구하는 마음이 넘쳐 흐르기 원합니다. 그런 삶이 복음을 아는 삶이요, 정말 하나님 만난 사람들의 모습이죠. 세상의 흐름은 특별한 사람을 발굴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열심히 하는 사람만 인정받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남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열심히 준비해야 돼. 이러한 흐름은 사랑과 관심이라는 이름으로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교회에서, 회사에서, 모임에서나 다 추구하는 것들입니다.
그 누렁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찾아보려고 이렇게 하면은 어, 누렁이가 좀 다리가 현찮은 것 같아가지고 찾아봤는데, 동물들은 자기가 아픈 것을 숨기려고, 내색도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숨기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서. 왜냐하면 자기가 아픈 게 드러나게 되면 그거만큼 어, 진짜 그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좀만 도태돼도 낙오되는 게 동물의 세계이기 때문에 숨기려고. 그게 드러나면 그게 어, 곧 죽음으로 이루, 어, 죽음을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좀 신체가 불편하고 그 장애우들이 있다면 물론 그들을 향하여서 못되게 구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인간 본연의 가치가 장애우를 이렇게 우대하는 그런 마음이지 않습니까? 동물의 세계에서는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죠. 사자도요, 막 가젤 떼가, 사슴 떼가, 기린 떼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뭘 노리냐면 좀 다리가 불편한, 장기간 이렇게 물을 찾아서 이동해야 돼요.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우기가 되면요, 그 물, 우, 우기가 있는 지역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대거 이동을 하는 거죠. 그 중에서 다리 절뚝이는, 뭔가 몸이 불편한 어린 그 동물들이 타겟이 됩니다. 이게 동물의 세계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 생각해야 될 것은 약육강식이 흐르는 이 세상 가운데의 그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신 방법이 무엇인지 분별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세계가, 세상이 너무나도 빠르게 돌아가고 있고 정신 못 차리고 어, 사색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빨리 지나가면서 마치 기계처럼 그게 올바른 길로만 가면 좋은데 막 잘못된 길로 가서 이게 확 휩쓸려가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 우리가 말씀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고요. 막 성경 말씀, 막 그것을 날마다 사모하고 묵상하지 않으면 그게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판단 기준이 너무 빨리 돌아가는데 휩쓸려서 막 껍데기 같은 것을 붙잡게 되고, 그래서 그것에 유혹당하고 또 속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인생이 허비돼요. 누구보다도 섬세하며 누구보다도 지혜로우며 누구보다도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바라보고 소망하고 또 이루어지는 거 보면은요, 우리의 삶은 그만큼 영적인 그 맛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분별하는데 기쁨으로. 요즘에 마을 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어, 정말 내가 살고 있는 이 고장, 어, 이 진잠 지역, 이 원내동에 살고 있다는 게 너무 축복인 것을 새삼스럽게 깨달았습니다. 어찌 이 대전에서 막 전통을 추구하는 모임을 만들고 그런 분위기의 동네에서 살고 있고, 그러면서 막 많은 이야기를 나눠요. 정말 도시 지역 막 빌딩 숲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 시야가 이렇게 되게 사람이 살면서 정면만 쳐다봐도 막 산과 들이 보이고 그런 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빌딩 숲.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늘을 보려면요? 이렇게 해서 봐요. 그래서 막 공원 같은 데 가면은 막 타, 터져 있는 것도 있지만 돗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면 얼마나 그게 낭만적인지. 그걸 잘 못했다는 소리예요. 도시에 살면서. 근데 여기서는 딱 그냥 정면만 봐도 수평선, 그 산 등성이 딱 거기에 노을이 비치고 아니면 햇빛이 떠오르는 그 모습을 볼 때, 아, 정말 인생이 너무 빨리 돌아가는 것보다 정말 이곳이 축복이구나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었는데, 음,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마치 자연 만물을 느끼면서 인생을 살듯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묵상하면서 삶을 살아내면 영적인 영적인 그런 충만함이 우리에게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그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이 없고 우리가 진짜 믿음의 능력을 상실하면서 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이 뭐 물질이 많고 적음, 뭐 권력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이게 역사한다는 것이 참 우리가 어, 이렇게 그걸 유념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권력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역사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안 보인다고 어리석다고 합니다. 진짜 신앙이 없으면요, 눈에 안 보인다고 부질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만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랑, 사랑, 그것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붙듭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아서 답답해하고 성내고 또 문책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인정을 받을 만한 에서 인정을 하게 되면 그게, 그거는, 그런 일은 누구나 다 합니다. 보기에는 답답해 보여도 하나님이 그 또한 지으셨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기도하는, 그러면서 사명을 발견해 나가고 또 최선을 다하고 더 하고 싶고 더 하나님께 드리고 싶고 더 하나님 말씀 보고 싶고 더 헌신하고 싶은 마음. 그래서 이 인생을 사는 것이 그냥 내가 살다 그냥 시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해서 기쁘다, 행복하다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것이라는 것이, 우리 인생 장막 속에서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 있, 있습니다. 어, 이 말은 정말 신비한 문장입니다. 얼핏 보면 사랑이 없는 것 같이 보여요. 그죠? 그냥 딱 보자마자 첫 그 느낌은요. 근데요, 이게 또 반면에 사랑이 넘치는 말로 또 볼 수 있는 것이더라고요.
이 문장에 표현된 고쳐 쓰는 것을 부정하는 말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게 뭔가 사랑이 없어 보여요. 왜냐하면 이제 뭔가 강압적으로 사람을 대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고쳐 쓰는 거 아니라. 그렇지만은 이걸 좋은 말로 또 하면은 사람은 고치는 게 아니야, 인격적으로 대하는 거야 라고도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는 면에서 사랑이 넘치는 말이라고 해석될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어, 그 인생 속에서 하신 그 모습을 생각해봤어요. 아, 그걸 해보니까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말을 해봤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막 고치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사랑 행하심으로 제자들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보고 제자들이 자신이 갖고 있었던 것을 버리게 되고 따르게 되고 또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서 열정적인 전도자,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낙오자도 있었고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 너, 어, 나 배신할 사람이지 하고서 아닙니다. 그 사람도 중직을 맡았습니다. 그 그룹에서요. 우리도 그 사랑 속에 있으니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서 우리의 삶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그들을 품을 수 있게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선하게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능력 있다고 하면서 살 수 없습니다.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아, 내가 열심히 해야지, 내가 도태되지 말아야지 해도 작심삼일도 안 될 겁니다.
그러나 내가 하늘의 것을 바라보면 영원히 그 비전을 간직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우리 가운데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놀라운 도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축복의 삶이 열릴 수 있기를, 주님 이 시간 내게 임하여 달라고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임재를 바라봅니다. 주님이 임하실 때 우리를 그 충만한 그 사랑 가운데 주인공이 되도록, 정말 세상에서 맛보지 못한 그 사랑, 그 원리, 그 아름다움을 만끽하게 해주셨는데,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이 시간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히 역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말씀으로 빛을 비춰주셨으니 어두운 빛이 사라지고 밝은 빛으로 이 하루 세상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피곤한 마음들, 그리고 별 기대함 없이 이 하루를 시작하기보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주님이 계획하신 그 아름다운 일이, 그것에 대해서 기대하고 또 바라보고 소망하고 또 그것을 이루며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커지고 더 믿음이 굳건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동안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우리의 하루하루가 이제는 변화하여 하나님이 주셨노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이 능력 주신다고 하는 그 기쁨의 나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나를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더 예수를 전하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비전의 비전을, 능력의 능력을, 주님 믿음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를 통하여서 많은 만남들이 어려워졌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조금이라도 임하는 그런 그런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과의 모임이 적다 할지라도 이 시절을 무장하고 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이 상황을 위하여서 기도할 줄 아는 중보의 마음, 중보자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의 삶을 소망합니다. 자꾸 세상은 우리의 것을 바라보고 우리의 의지, 우리의 능력을 집중하게 하지만 우리는 나약합니다. 하나님이 그 비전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 힘을 주셔야 우리가 능히 할 수 있음을 이 성경을 통하여서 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통하여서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영원한 그 능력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이 시간 붙들어 주시옵소서.